약한데. 어우. 예. 아, 다이노소어가 아닌데. 약한데? 형아 차례야, 이제. 형아 차례입니다. 비키세요. 야, 그만해. 형아, 형아 차례야.
일 라운드.
이제 진짜 마지막.
아, 연우야 승리.
형아, 형아 되죠? 형아 되죠?
아니, 한 개.
형아 안 돼.
어, 이제 형아 차례야.
아이, 파이시 블레이드 슬래시 해야지.
레이드 클래시!
아니, 아니, 솔라 이펙트를.
솔라이!
아니, 나, 아니, 솔라 이펙트 발차기잖아.
뭐야?
어머머머머.
아야야야야.
얘 약하네.
와.
약한데?
응?
얘 약해.
이런 진짜다.
아니, 진짜 아닌데.
아니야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진짜다.
또 진짜 아닌데.
진짜다.
진짜 아닌데.
조심하든지. 쓰리, 투, 원.
아니야.